현재 내가 저신용이다, 신용회복 중이다, 개인회생 중이다, 고객님의 상황을 고민하지 마시고 중고차 전액 할부가 필요하시다면 원하시는 차량, 원하시는 조건에 모두 당일 출고 도움드리겠습니다. 저신용 중고차 할부 알아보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미 진행 중이신가요? 타사 한도 부족, 금리 불만, 중고차 할부 승인 거절, 이런 부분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언제든지 저희 리드카로 연락주세요. 현재 연체 중만 아니시면 됩니다. 저신용, 신용회복, 개인회생, 그 누구든지 가능하십니다. 고객님의 상황을 고민하지 마시고 중고차 전액 할부가 필요하시다면 원하시는 차량, 원하시는 조건에 모두 당일 출고 도움드리겠습니다.
저희 리드카는 모든 차량을 출고하기 전에 프리미엄 경정비 서비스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초기 비용 0원에 원하시는 중고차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저희 리드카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